이거라도 괜찮으시면 좀 드시라고요.
아, 고마워요. 아, 밥값.
선배님이라고 불러도 되죠?
제가 이 학교 출신은 아닌데. 예, 뭐.
그럼 다음에 회사에서 뵙겠습니다. 윤송아 선배님. 다음에 선배님이 맛있는 거 사주시고요.
예.
네. 아, 그리고 제 이름은 최현승입니다. 최현승. 최...
현승 씨?
네. 그거 되게 잘 어울리세요.
아.
아, 저희 네? 세 시까지 식사 시간이셔가지고.
아, 세 시요?
다 안 돼가지고. 네. 식사 못 하셨으면 하고 오세요.
네.
어, 갑자기. 어, 죄송합니다. 안 다치셨어요? 아유, 가방이. 죄송합니다.
맘에 담아둔 많은 글자들 기억이 안 나. 꼭 듣고 싶었던 이유들조차 잊혀져. 나는 그래 생각이 온통 뒤엉키고 의미를 두고 방황해. 그런.
어쨌든 시간 되죠?
아니, 너한테 줄 시간은 없는데.
안 돼도 되게 해요.
하나도 안 어울리네. 선배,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.
속에도 번져 이렇게 가까이 널 느껴. 귀 기울여봐. 비로소 뱉어내는 한숨 그 끝에 가만 떠올려 이렇게 널 느껴.
너무 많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
그렇게 할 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넌 기다려줘. 그 선배가 선택할 수 있을 때까지.
우연히 너를 처음 본 순간 내 안에 네가 들어왔어. 어색하기만 했던 그날 가슴이 터질 듯해. 혹시 알고 있을까 가슴.
오늘 보니까 넌 학교 생활 되게 재밌게 했겠더라. 선배 최현승의 모습도 색다르기도 했고.
멋있죠.
어.
다음에 또 초대할게요. 언제든 초대할 테니까 꼭 와요. 응. 활짝 열려 있으니까.
다 깬 것 같은데 갈까 이제?
네?
왜? 괜찮아?
아니요.
Believe in your eyes, don't be sad anymore.
오 분만.
나의 슬픈 마음 채워줄 그 말.
딱 오 분만 이러고 있을게요.
Before my love passes by, 깊이 잠든 사랑을 깨워줘.
짠! 짠!
고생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아 맞다, 선배님. 아직 남친 없으시죠? 아, 제 친구인데요. 얘가 진짜 괜찮거든요. 일단 사진 한번 봐보실래요? 응, 여기. 보세요. 어때요? 잘생겼죠?
잘생기셨네요.
네. <laughs> 어, 어떻게 번호 바로 넘길까요?
어, 아니요. 괜찮아요.
왜요? 마음에 안 드세요? 아, 얘가 사진이 좀 이래서 이런데 얘가 진짜 실제로 보면은 아, 진짜 잘생겼거든요?
제가 누구 소개받을 생각이 없어서요.
신경 쓸 때도 있고. 아무튼 고마워요. 마음만 받을게요.
아, 너무 아쉽다. 얘 아, 선배님하고 진짜 둘이 잘 어울릴 텐데. 선배님, 만약에 소개팅을 받고 싶으시면 꼭 저한테 받으세요. 제가 주변에 진짜 아, 괜찮은 애들이 너무 많아.
어, 근데 왜 이렇게 못 드세요? 이것 좀 드세요. 이게 맛있더라고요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
어, 여기 너무 좋다. 괜찮다. <laughs>
<laughs> 오, 역시 역시 우리 선배가 최고! 응?
내가 괜히 선배겠어?
아니, 뭐, 공과셔서 선배가 아니라 지금은 내 여자친구지.
야!
<laughs> 아, 다쳐요?
아, 나 저 내려 빨리.
알았어요. 내려줄 테니까 대신 뽀뽀 한 번만. 한 번 더. 두 번, 두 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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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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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내려놔 이제. 그만해. 하지 말라니까.
하지 마.
어디 가세요, 최 대리님?
집에 가려고요, 윤 과장님.
현승 씨, 우리 봄 되면 같이 벚꽃 보러 갈까?
그래. 어디로 가지?
여름에는 바다 보러 가자. 가을에는 단풍 보러 가고, 겨울에는 눈 많은 곳으로 가고. 매년.
그래, 내년에.
아니, 내년 말고 매년.
그러니까 내년에. 건, 건너자.
아니, 내년 말고, 어?
그래, 내년에.
넥스트 말고 every.
맘에 담아둔 많은 글자들 기억이 안 나. 꼭 듣고 싶었던 이유들조차 잊혀져.
그래, 매년 하자.
나는 그래
매년 함께.
생각이 온통 뒤엉키고 의미를 두고 방황해. 그러다 두려워져다. 그래 너만 그래. 수많은 사람 그 속에 다른 누굴 찾지 않게 해. 나를 더 조급하게 해. 안고 싶게 다른 모든 걸 지우고 하고픈 말.